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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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시. 자, 아니 동네가 너무 어수선하니까 어느 동네부터 들이댈지 모르겠네. 너는 어느 동네가 물이 좋은 걸로 알고 있냐? 아, 물이 이쪽 물이 최고 좋아? 자, 그러면 이쪽 동네는 그냥 넘어가고, 아, 이쪽 동네만 한 방에 그냥 한 방에 보여주자고. 야, 이번 제자야, 일로 와. 아, 이쪽 동네만 한번 가자. 알았지? 그럼 이쪽 동네는 멀리서 구경 한번 하고, 응? 예. 그래, 일단 이쪽 동네만 한번 갈게. 됐나? 갈까? 그런데 내가 요까지만 딱 갈 때 스톱 한번 외쳐줘. 알았지? 그 왜 그러냐 그러면 대형 사고가 일어날 수가 있거든. 이러면은 너 동네 또 뭐 또 대답이 없네 진짜. 씨. 아이고, 뭐 대답이 있어야지 뭐 하는 나도 그래도 재미가 있고 힘이 나는 거지. 됐나? 갈까? 연습 한번 해봐. 띠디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스톱 빨리 빨리 외쳐줘 빨리. 여기까지 오면은 해줘. 자, 띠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그렇지 그렇지. 스톱도 크게 좀 해줘. 감을 좀 질러 감을. 자, 그러면은 자, 이쪽에서 이제 막 한 방에 가자고. 예? 예. 준비됐냐? 됐어? 자, 가자. 뮤직! 뭐 하노? 아, 정신 안 차리나? 정신 빨리빨리 차려. 나 빨리 하고 난 다음에 다음 품바님 빨리 나오라고 그럴게. 자, 뮤직! 아, 이쪽 동네 상태 안 좋다. 이쪽으로 가자. 아이씨, 뭐 대꾸가 있어야지 뭘 하든지 말든지. 이쪽에는 이쪽보다 관중은 좀 적지만은 그래도 단합된 모습 한 번만 보여줘. 큐 한 번만 외쳐줘. 자, 뮤직! 이쪽 동네 배 났네. 자, 이쪽 동네는 이렇게 치워버리고 이쪽 동네만 하고 마무리 짓자고. 자, 뮤직! 가자! 아이고, 씨. 아이고, 내가 엎드려질 밖에 엎드려질 밖에 진짜. 아휴. 어? 아니, 내 것도 있냐? 내 것도 있어? 아유, 그럼. 너 못 받았냐? 아이씨. 못 받았어? 자, 이거 너 조금 이따가 맞추고 이거 생일이나 사와서. 알았지? 응. 아니, 그리고 또 이제 이쪽에 하자, 이쪽에. 그래도 관중은 두 명 있지만은 그래도 아까 전에 큐 할 때도 이쪽에도 큐 한번 해줬거든. 어? 어디?
아, 또 뭘 또, 이게 또 안 해주셔도 되는데. 야, 숙녀야. 숙녀야, 일로 빨리 와. 아, 빨리 와. 아, 그래, 아유, 아무쪼록 고맙습니다. 예. 아, 이거, 어머, 어머, 이건, 아우, 나한테 주시려고. 아우, 진짜. 어머나. 그런데 이거 흰 색깔이 이거는 뭐냐, 이거? 야, 이 종이야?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자, 그럼. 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와. 자, 이쪽에 한번 해야지. 자, 그, 부문이지만 큐 한 번만 해주죠. 예? 예. 지금부터는 제대로 탱가줘. 알았지? 힘있게, 박력있게, 자신있게. 자, 뮤직! 좋아! 가자! 아니, 내가 배영사고 났다고. 배영사고. 아유, 아이고, 허리야. 아유. 야, 이제 일로 와, 일로 와. 야, 이제 일로 와, 일로 와. 아유, 그래도 사람인지라 그래도 우리는 교육자 집안이잖아. 아무리, 니 뭐 하냐? 아, 그래서? 어. 너는 안 봐도 돼? 아니, 그래, 어떻게 그래 가냐. 근데 또 숙녀야, 너는 가져가. 아, 그런데 할매는 괜찮아. 할매는 안 맞아도 돼. 이거 가져가갖고, 아니, 가져가 오늘 맞추고 난 다음에 니 좋아하는 거 있잖아. 그 이슬이하고, 이슬이 두 병에다가, 너 그 담배 뭐 피우냐? 아, 한라산. 그래, 한라산 다 태워. 자, 그러면, 자, 이제 이쪽 동네도 한번 가자. 잉? 예. 아, 근데 이 할매는 너무 힘이 들어서 그래. 아, 이쪽 동네는 너 둘이서만 좀 해주면 안 될까? 알았지? 자, 이쪽 동네 너 둘이서만 한번 보여줘. 자, 이쪽 동네! 자, 한번, 그래서 한번 다 가버렸네. 이게 이쪽 동네 안 해도 되겠다. 이제 이쪽 동네 한번 보고 갈까? 아, 그래도 해? 알았어, 알았어. 자, 이쪽 동네. 뮤직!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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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아, 느끼지 말라고, 야, 아저 사가지, 야, 내가 너를 교육을 그렇게 시켰냐? 아니, 그리고 엉뚱한, 아니, 왜 그러냐, 그러면은, 그 유치원에 보내놨어. 기역, 니은을, 배우라고 보내놨는데, 아니, 기역, 니은은 온데 간데 없고, 우리 숙녀하고 눈 맞아갖고 난 다음에 연애지시네 해서, 아니, 이런 거는 지금 있는 자리에서는 보여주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몇 시에? 새벽 2시 30분에. 그때 한번 보여주는 거고. 자, 지금은 그래도 제대로 된 걸 한번 보여줘야 되고 그래야 되는 거지. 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제대로 한번 보여줘. 야, 너는 뭐 하냐, 지금?
아, 발이 땀이 나서 그래? 야, 그러면 발을 벗고 해야 되는 거지, 이 바보야. 아, 아니요. 자, 그러면은 이제 제대로 보여줘. 제대로 알았지? 느끼지 말고. 알았지? 관중을 보면서 이제 들이대라고. 알았냐? 자, 그럼. 자, 이제 동네 다시 한 번 더. 뮤직! 아니, 이제 한 번만 큐 한 번만 해줘. 그래야지 그래도 힘이 나잖아. 예, 다시 한 번 더. 뮤직! 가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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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스톱 좀 해주라고, 스톱, 스톱. 아, 진짜 세상에 나 참. 이쁘나, 이쁘나, 너 부르잖아. 그럼. 아, 그 우리 이쁜이하고 또 우리 신사하고는 그 내년에 그 이제 초등학교 이제 입학을 하네요, 입학을. 이제 내년 되면은 이제 신사 숙녀는 이제 못 볼 거요. 이제 학교 가야 되지? 학교 가야 되니까. 자, 그럼 이제 지금 이제 쉴 수 있는 시간이 없어. 이게 이제 다음 품만 이제 기다리고 있잖아. 예, 그러니까. 자, 아무쪼록 잘 지켜봐 주셔갖고 고맙다고, 이제 인사 한번 하고 들어가. 예, 다시 한번 더 차렷. 가슴 받치고. 야, 너는 가슴이 없잖아. 넌 아랫도리 받쳐야지. 자. 야, 제대로 받쳐. 아, 짧아서 그래. 아니, 미안해, 미안해. 야, 너 있긴 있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경례. 들어가, 들어가. 아니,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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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아니, 아니, 그, 숙녀는 들어가고, 신사 너는 뒷바꿔 이거 올라와봐. 그, 신발 벗어봐봐. 아, 신발 벗어봐봐. 아이고, 씨. 아휴, 참, 씨. 이쪽 벗어봐. 아이고, 내가 참 너를 잘못, 어머, 시시해. 내가 너를 잘못 교육을 잘못 가르치는 거 봐. 자, 서봐. 바지 벗어봐. 없어? 자, 이제 모자 벗어봐. 없어? 없어? 없네? 아, 양말? 이제 이것도 없고, 이것도 없고. 이제 없네? 알았어. 자, 이제 들어가. 자, 이거 가지고, 이거 가지고 가고 들어가. 왜? 꼬마가 뭐해? 어? 근데 뭐야? 아니지? 이제 빨리 해, 이제. 저 들어가, 이제. 뭐, 니 뭐 찾냐?
어? 아, 이거 뭔데? 뭐 있어 안에? <laughs> 아니, 뭐 있냐? 아니, 뭐 있는데? 몰라. <laughs> 아니, 없잖아, 이 바보야. 이제 들어가, 들어가, 이제. 어, 들어가. 응. 들어가. <laughs> 들어가. 니 뭘 찾는데? 그래, 아, 수고했어. 들어가. 어. 아, 내가 저거를 교육을 내가 지금 오늘 저녁에 가갖고 교육을 다시 한번.